고맙습니다. 나오세요.
야, 근데 오늘 와 재밌겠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네, 저희도 덕분에 정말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공연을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예매하신 예매처 혹은 인터파크 이런 곳에 들어가셔서요. 저희 공연 후기 작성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이뻐요.
뭐 어떠한 후기든 상관없습니다. 나쁜 후기든 좋은 후기든 느끼신 만큼만 솔직하게 써주시면요. 저희가 앞으로 공연을 만들어 나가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후기 꼭 한 번씩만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써주실 거죠?
네.
네, 거짓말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예, 꼭 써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관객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은 저희가 따로 진행하지 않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저희들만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릴 겁니다.
이렇게 높게 하나 근데.
예, 지금입니다. <laughs> 예, 핸드폰 카메라 지금 켜셔서요. 저희 두 명 한 5초 동안 좀 예쁘게 좀 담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카운트 5초 제가 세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넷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사진 많이 찍어주셨는데요. 이 찍으신 사진들은 도대체 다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굳이 뭐 핸드폰 배경화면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예, 여러분 인스타그램 하시죠?
네.
예, 인스타그램에다가 저희 은밀한연애 검색하시면 저희 계정 나오고요. 저희 이름 검색해도 저희 계정 바로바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저희를 태그하셔서 인스타 뭐 게시물이라든지 스토리에 많이 올려주시면 그것 또한 저희 공연 홍보에 굉장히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.
뭐 이렇게 높게 높게 찍었어? 뭐 이렇게 하지?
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